이원중 선수가 이제 모처럼 선발로 나서게 되는데 자세를 낮춰서 정지석 막혔습니다. 다시 갑니다. 스파이크! 자, 살렸어요. 박승석 올려놓고 중앙 속공. 이 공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아, 네. 그렇죠. 이거 무리하게 쫓아오면 안 됩니다.
네.
정말로 이 연패를 빨리 끌어내고 싶은 심정일 거예요. 네.
네트 맞고 달려나왔습니다. 오른쪽 후위 링컨 디그 박승석. 자, 박경민이 붙였습니다. 오른쪽 후위 강타 넘어왔고요. 이번엔 어디로? 왼쪽에 김선호 수비가 됩니다. 점프토스 밀어넣기 살렸어요. 자, 공격하지 못했습니다. 한 선수는 어디로? 중앙 속공 김규민이 끝냅니다.
네, 굉장히 회복이 잘 돼 있어요.
한 선수 셋업 중앙 후위 살렸고요. 다이렉트.
아,
아, 한선수 선수가 참 노련해요.
네.
네.
링컨이 세트당 수비 1.6개 이상입니다.
예. 자, 아웃 커버가 됐습니다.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정지석. 링컨의 백어택 넘어왔어요. 그러나 살려내지 못합니다. 이제 한 점 차.
안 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자신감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링컨의 백어택 살려냈습니다. 동점 찬스가 왔습니다. 김선호의 2단 연결 밀어냈고 일단은 바운드를 시켰습니다.
잘 올라갔어요.
한 선수 중앙 후위 강타.
좀 적당하게 올라가는 그 볼이 될 수가 있죠.
정지석 받고 퀵 오픈 김규민 살렸습니다. 다시 한번 줘요. 밀어넣기 커버가 됐고요. 이제 찬스는 현대캐피탈. 퀵 오픈 강타 막힙니다. 블로킹 득점.
허수봉이 받는 게 좀 불안했고 이원중이 레프트 쏘는 그 토스 자체가 짧아요.
곽승석의 리시브 짧게 들어옵니다. 터치아웃 득점. 네,
다양한 패턴이 있네요.
속공으로 바운드가 됐습니다. 한 선수 중앙 속공 25대 20 1세트 대한항공이 가져갑니다.
서브 득점의 문성민!
네.
분위기를 뒤바꾸는 문성민입니다.
지금 현대캐피탈 코트 안에 있는 선수들의 나이는요, 이제 작지 않습니다.
백토스 오른쪽 후위 문성민 득점.
네.
퀵 오픈 터치아웃 득점. 넘어지면서 리시브 속공 수비가 됩니다. 자, 급한데요. 링컨 따라가는 곽승석. 일단은 3단 넘기는 한 선수입니다. 김영진 중앙 후위 강타! 따라붙는 현대캐피탈 이제 한 점 차. 중앙이 완전히 열렸고
네.
박지훈의 리시브 한 선수 백토스 스파이크 링컨 몸으로 버텨냅니다. 전광인의 퀵 오픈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한 선수 곽승석 왼손으로 다시 붙여놓는 박지훈 스파이크 커버가 됐어요. 두터운 볼 오른손으로 전광인 살렸고 최민호 가운데 연타. 한 선수는 어디로? 링컨에게. 자, 따라붙습니다. 김선호 살렸어요.
자, 살렸죠? 네.
그러다 기회는 다시 한번 대한항공. 짧게 들어오는 링컨 커버됐어요. 링컨 박경민이 살립니다. 자, 그러나 다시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어디로? 퀵 오픈 다시 커버돼요.
잘 올라갔어요?
스파이크 블로킹!
야, 네. <laughs>
기나긴 랠리를 블로킹으로 끝냅니다. 전광인 리시브 오른쪽 후위 아웃입니다. 서브는 대한항공의 임동혁.
야하.
서브 에이스 임동혁. 그러니까 임동혁과 링컨은 뭐 선발과 어렵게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일단 넘겨줍니다. 대한항공 세트를 끝낼 수 있는 찬스입니다. 스파이크. 자, 언더로 들어 올립니다. 자, 다시 넘어와요.
아, 공격 연결이 안 돼요.
오른쪽 후위 강타! 25대 21 2세트도 대한항공이 가져갑니다. 퀵 오픈 전광인 중앙을 또 사용하다 보니까 또 열리고 또 기회가 오네요.
속공으로. 확실히 3세트에는 최민호, 차영석 많이 보입니다.
네.
이원중 셋업 속공으로. 자, 발 맞고 넘어왔어요.
네.
백어택! 터치아웃 득점.
공격적인 라인업이고 리시브가 지금 편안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잘 되고 있어요.
네트를 스치고 넘어갑니다. 문성민 터치아웃 득점.
빠릅니다. 빨라요.
이원중 오른쪽 강타. 밀어넣기. 정지석 득점.
아, 네.
문성민이 연결을 합니다. 전광인 연타 먹혀요.
아하, 네.
18대 18 동점이 됐습니다. 현대캐피탈이 우려했던 부분이 지금 곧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한선수 다시 한번 속공으로
네, 아, 네.
서브 에이스 임재영.
오, 네. 이야. <laughs> 이야, 여기서 이걸 때려줍니다.
예,
야, 하나 더 조심해야 돼요.
네트 맞고 떨어집니다.
아하, 네. 인이에요.
연속 서브 득점의 임재영 두 개를 기록합니다.
제가 왜 하나 더 조심해야 되냐고 말씀드렸냐면, 대학부 시절에도요, 임재영 선수는 한번 득점력이 올라가면 걷잡을 수 없이 때렸던 선수거든요.
아, 네.
파워가 있단 말이에요.
오른쪽 호이 아웃입니다.
아웃이에요. 아, 네.
자, 여기서 공격 범실까지 23대 20.
바뀌는데요, 흐름이.
예.
네. 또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어요.
안쪽에 떨어집니다.
네. 야.
네.
야.
네트에 걸리면서 대한항공 5연승. 2위 KB 손해보험과의 승점을 5점 차로 벌립니다.
야, 오늘 경기가 사실 범실도 좀 많이 나오고.
3대0 셧아웃 승리로 최근 5연승, 현대캐피탈 상대로도 5연승을 만드는 대한항공입니다. 링컨 선수가 11득점, 임동혁 선수가 58%의 공격 성공률로 라이트 자리를 사이좋게 책임져줬죠. 반면 현대캐피탈은 전광인 선수가 분전했지만 연패를 끊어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오늘도 배구는 재밌다. 안녕하세요. EVERYDAY 스페셜 V 오효주입니다. 오늘은 KBS 박주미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두 대한항공과 최하위 현대캐피탈의 맞대결 먼저 만나보셨습니다. 최근 상반된 분위기가 그대로 결과로 이어졌던 오늘의 경기였는데요. 선두 대한항공이 먼저 분위기를 가져온 건 맞지만 이 경기가 조금 더 길어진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2년차 신인급 선수가 정말 혜성처럼 등장했어요.
네, 임재영 선수가 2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마음이 멘탈이 정말 강하다는 걸 느꼈는데 3세트에 이제 현대캐피탈의 추격에 승리를 내줄 뻔한 상황에서 20대 20 동점 상황에서 원포인트 서브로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서브 에이스 했고요.
네. 음.
이어서 연속 서브 에이스로 상대 코트에 서브를 내리꽂았습니다.
음.
아니 보통의 그 단단한 마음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현대캐피탈의 추격을 따돌렸고 24점째를 만드는 서브 에이스를 또 성공시켰거든요.
와.
임재영 선수가 오늘 출전한 시간으로 따지고 보면 거의 뭐 한 10분 정도인데 오늘 수훈 선수로 뽑히고 인터뷰까지 했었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정말 대단한 이 원포인트 서버로서의 활약을 제대로 보여줬고 팀에도 너무나 도움이 되는 신인급 활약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멋진 활약을 보여주면서 오늘 경기를 이 세 세트로 빠르게 끝낼 수 있었던 대한항공인데요. 이렇게 최고의 라운드를 만들겠다고 각오를 밝혔던 대한항공이 또 6라운드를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연승의 흐름을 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었던 데는 또 세터 한선수 선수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죠.
네, 대한항공이 5연승을 달리면서 선두를 굳게 지켰는데요. 사실 대한항공의 연승 행진 그리고 선두 질주에는 한선수 세터의 활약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사실 한선수 세터하면 워낙 대단한 선수인 건 알았지만 이번 막판 라운드에서는 거의 뭐 현란한 볼 배급이 정말 대단한데 이 경기 초반에 사이드 공격이 좀 안 풀린다 싶으면 중앙에 공격을 활용하는 이런 노련함을 보였고요.
아.
그리고 한선수 세터가 이렇게 상대가 알 수 없는 공격을 고른 볼 배급을 하니까 상대는 전혀 예측할 수 없어서 블로킹이라든지 수비가 성공하지 못하는 수비 실패로 나왔습니다.
네.
한 선수의 이 토스워크가 다양한 선수들의 득점을 이끌어내면서 1세트를 따내오고 2세트도 가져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한 선수 세터의 이 세트 플레이가 아니었으면 좀 대한항공은 어려웠을 수도 있었던 경기라고 볼 수 있는 게 범실이 좀 많았습니다.
네.
1세트의 범실을 보니까 13개로 상대보다 2배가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확실한 공격 성공률 때문에 이겼는데 이제 본배구 해야 되잖아요.
네.
결정적인 순간에 범실이 발목 잡으면 안 되니까 범실 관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만 그 속에서도 빛났던 한선수 선수의 경기 운영을 오늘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또 대한항공의 상승세의 비결 한 가지를 더 꼽아본다면 라이트 임동혁 선수와 링컨 선수의 시너지 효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쩜 이 두 선수 누가 들어갈 때마다 누가 들어가든 이렇게 잘할까요?
그러니까요. 대한항공은 라이트 공격수들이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데 사실 이전 경기에서는 불명의 기록을 썼잖아요.
네.
역대 최다 범실의 팀 으로서 어떤 기록을 쓰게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겼던 거는 라이트의 링컨과 임동혁 선수의 활약이었었거든요. 오늘도 이 라이트 선수의 라이트 포지션에서 두 선수의 시너지 효과가 너무너무 대단했습니다.
네.
링컨 선수가 선발 출장해서 경기 초반에는 공격에서도 힘을 보탰고 디그하면서 수비에서도 힘을 보태면서 공수에 힘을 보탰어요. 이 외국인 선수가 정말 대단하게 선발 출전을 하면서 활약했고 좀 링컨 선수가 밀릴 것 같고 처질 것 같으니까 2세트 막판부터 3세트 선발에 임동혁 선수가 나왔거든요.
네.
링컨과 임동혁 선수가 20득점을 활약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한 선수가 애쓰지 않아도 이 두 선수가 번갈아 가면서 활약을 하니까 너무나 대한항공으로서는 주전들의 체력 안배도 너무 잘 될 수 있고 공격 다변화 역할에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복덩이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느 선수가 들어가든 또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대한항공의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현대캐피탈은 7연패에 빠지면서 최하위 탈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 주전 세터 김명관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한 가운데 이 공격수들의 화력 대결에서 좀 크게 밀리는 경기였어요.
시즌 초반에는 현대캐피탈이 외국인 선수 없어도 잘 나가는 팀이었잖아요.
네.
국내 선수들의 활약만으로도 정말 1위권, 1위, 2위 선두권에 있었던 팀인데 막판 갈수록 정말 힘에 부치는 모습이에요. 벌써 7연패잖아요. 김명관 선수의 부재를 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전 경기에서 발목이 꺾이는 부상으로 오늘은 이원중 세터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리시브도 괜찮았고 공격도 나름 버텨줄 뻔했지만 이원중 세터가 아무래도 갑자기 주전 자리를 꿰차다 보니까는 공격수들과의 호흡 그리고 좌우 밸런스, 뭐 중앙 밸런스, 공격의 밸런스를 좀 맞추지 못하는 면이 있었고 김명관 세터보다 키가 좀 작거든요.
네. 네.
키가 작은 면에서 보면은 토스를 올릴 때 볼 길이 조절하는데 애를 먹어서 공격수들과의 호흡이 좀 안 맞았던 것 같고 그래서 7연패까지 빠지게 됐습니다.
네, 뭐 이원중 선수도 그렇고 김영진 선수도 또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임에도 또 갑작스럽게 주전으로 나서게 되면서 좀 부담감을 느끼지 않나 싶은데요. 또 하루빠르게 분위기를 다시 추스르는 모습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팀의 올 시즌 맞대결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5승 1패 대한항공의 우세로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이어서 남자부 현재 순위 확인합니다. 선두 대한항공이 연승의 숫자를 5로 늘리며 가장 높은 자리를 지켜갑니다. 2위 KB손해보험과 승점 5점 차 간격을 벌렸죠. 한편 최하위 현대캐피탈은 7연패에 빠집니다. 코트 안팎에서 매력을 발산하는 V리그 대표 패션 피플들을 모두 모아봤습니다. V리그 최고의 패셔니스타 베스트 6, 3위부터 1위까지 확인해보시죠.
V리그 최고의 패셔니스타 3위는 한국도로공사 켈시 선수입니다. 높은 타점에서 만들어내는 시원한 스파이크로 한국도로공사의 봄배구 진출을 이끈 켈시 선수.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코트를 가르는 시원한 스파이크만큼이나 코트를 빛내는 시원한 건치미소 역시 켈시 선수의 매력 포인트인데요. 패션의 완성은 표정이라고 했던가요? 그녀의 SNS 속 시크한 표정은 단 몇 장뿐. 대부분은 보는 사람마저 기분 좋게 만드는 환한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켈시 선수, 앞으로 웃음길만 걷자고요. V리그 최고의 패셔니스타 2위는 대한항공 한선수 선수입니다. 대한항공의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보급 세터 한선수 선수는 프로 데뷔 후 14번째 시즌을 뛰고 있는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데요. 오랫동안 코트를 누빈 만큼 기록도 다양합니다. 지난 1월에는 역대 최초 세트 성공 16,000개까지 달성했죠. 변화무쌍한 세트 플레이를 구사하는 한선수 선수. 세트 플레이만큼 헤어스타일도 다양했습니다. 단정한 블랙 컬러는 물론이고요. 못생김 유발 최대치라는 탈색도 완벽히 소화한 한선수 선수. 이렇게 다 잘 어울려도 되는 건가요? 찰떡 같은 소화력 덕분에 헤어스타일은 어느덧 한선수 선수의 트레이드마크가 됐죠. 이번 시즌에는 헤어밴드까지 장착하면서 멋짐 뽐낸 한선수 선수. 이쯤 되면 퍼스널 컬러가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스페셜 V가 직접 물어봤습니다.
퍼스널 컬러? 파란색? 그때는 제가 이제 좀 더 젊었고 좀 스트레스 푸는 거나 뭐 이런 거를 헤어나 이런 걸로 좀 기분 전환하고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있었던 거 같고 지금은 해보려고 하는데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요. 머리가 뽑혀. 패션은 모든 게 다 패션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사람 몸에 있는 건 다? 그게 패션이 아닐까요? 이제 2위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도 옷을 최대한 뭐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도록 꾸미긴 꾸미겠지만요. 최대한 잘 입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V리그 최고의 패셔니스타 대망의 1위는 IBK 기업은행 김희진 선수입니다.
김연경, 염혜선 백커.
도쿄올림픽 4강 신화를 이끌며 대세로 등극한 스타들의 스타 김희진 선수. 잘생기고 예쁜 매력 전부 다 가진 V리그 대표 잘생쁨의 아이콘입니다.
역대 최초로 올스타전에서 10만 표 이상을 얻어내며 대세 중에 대세임을 스스로 입증한 김희진 선수. 코트 안의 모습과는 달리 평소에는 비글미 넘치는 V리그 대표 짤부자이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가장 화제가 됐던 짤이 바로 이거죠. 라바리니 감독의 열정적인 코칭을 이해하지 못한 김희진 선수. 애국가가 흘러나오는 중에도 웃음을 참을 수 없습니다. 본인이 흑역사라고 말한 양갈래 희진 짤, 이마저도 사랑스럽네요. 웃긴 짤뿐 아니라 패션 짤도 유명합니다. 평소 보여준 꾸안꾸 패션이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특히 화보에서 그녀의 잘생긴 매력이 더 빛을 발합니다. 한 번 입덕하니 출구를 찾을 수 없네요. 1위로 선정된 김희진 선수의 자축 세리머니 감상하시죠. 지금까지 뭘 입어도 멋진 V리그를 대표하는 패셔니스타들을 만나봤습니다. 코트 안팎에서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는 V리그 선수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대표 패셔니스타 대망의 1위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여전히 멋진 한 선수 선수지만 그래도 이 파란색은 좀 안 된다고 누군가가 좀 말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그렇지만 또 이렇게 다양한 또 매력을 볼 수 있는 게 또 V리그를 보는 또 다른 재미지 않나 싶어요.
저 사실 어제 1편 보고 나서 1위가 누가 차지할까 궁금했었는데 이 선수가 1위 했네요.
네. 아,
김희진 선수.
네.
정말 예전과 너무나 다르게 선수들이 코트 안에서 소품으로 헤어스타일로 그리고 어떤 운동화 색깔 이런 걸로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는 거 보니까 정말 긍정적이고 팬들은 선물을 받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SNS로 적극적으로 선수들이 소통하면서 뭐 사적인 모습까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요즘의 또 분위기인데요. 앞으로도 또 다양한 매력을 통해서 팬들과 적극적으로 또 소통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3월 14일 월요일에 열리는 경기 미리 만나보겠습니다. 2위 KB손해보험과 3위 우리카드가 맞대결을 펼치는데요. 두 팀의 정규 시즌 마지막 맞대결이지만 또 포스트 시즌에서 만날 수 있는 상대입니다.
그렇죠. 그런데다가 이제 남자 배구는 최근에 승점차가 이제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한 경기의 승점이 3점이 아니라 6점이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한 승부인데 KB손해보험과 우리카드가 이제 맞대결을 하게 됐습니다. 미리 보는 봄배구라고 할 수 있지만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무래도 에이스 케이타 선수의 활약이 필요한데요. 후인정 감독이 그랬어요. 봄배구를 우리가 출전을 하는 게 확정적이어도 1위는 하고 싶다 그랬거든요.
네.
이 1위를 하기 위해선 케이타 선수의 활약이 정말 중요합니다. 최근에 케이타 선수 보니까는 컨디션도 좋아요. 최근 5경기에서 공격 성공률이 무려 뭐 평균 55% 정도이고 이전 경기에서는 60%를 넘는 해결사 역할을 했잖아요. 이번 경기에서도 이 해결사 본능이 나올지 좀 주목할 만하고요.
네.
반면 이제 케이타 선수처럼 우리 카드도 봄배구 진출이 안정권에 있지만 사실 더 나아가고 싶은 욕심이 있을 텐데 알렉스 선수가 활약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알렉스 선수는 케이타 선수보다는 조금 제가 평가를 덜 하고 싶은 게 코트 안에서는 확실한 득점력을 보이면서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공격을 차곡차곡 올리고 있지만 최근에 보면은 자신의 감정을 좀 조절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분풀이를 하는 이런 행동들이 좀 많이 나와요.
네.
시즌을 하다 보면 뭐 안 풀릴 때도 있고 분풀이를 할 때도 있고 심판 판정에 항의를 해야 되는 결정적인 순간이 있지만 알렉스 선수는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도 상대를 향한 뭐 도발이라든지 상대 코치를 벤치를 향한 어떤 슛 제스처라든지 이런 게 나오거든요. 지금 우리가 보는 거는 V 리그잖아요.
네.
프로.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초등학교 리그 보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알렉스 선수가 에이스로서 활약하는 게 득점으로서도 좋지만 이런 기본적인 플레이에서도 나와줘야 합니다. 에이스로서는.
네, 책임감이라는 단어를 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상대 전적에서도 팽팽하고요.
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순위 경쟁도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는 만큼 이 경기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남자부 리그 재개 후에도 월요일 휴식일 없이 정말 정신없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사라져가고
부디 또 부상 없이 무사히 시즌 또 마무리되길 함께 기대해 보면서 저희는 3월 14일 월요일 경기가 끝난 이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쳇바퀴 돌듯 끝이 없는 방황에
매일매일 특별한 V리그 EVERYDAY 스페셜 V.
오늘도 매달려가네. 한숨 섞인 말 한마디에 나만의 진실 담겨 있는 듯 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듣지 않고 달리 보면 그만인 걸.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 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가리.